Nice nice.
안녕하세요, TOHORA입니다. 제가 이제 밭을 구매했고요. 근데 밭이 10년 동안 관리가 안 된 땅이라서 저 뒤에 보면 잡초와 잡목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진입로만 좀 확보해 놓고 천천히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. 자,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지금 나무를 큰 거 두 개를 뱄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티도 안 나. 너무 묵혀진 땅이라서 나무 벨 게 너무 많아서 일단 오늘은 비도 많이 거세지고 철수하기로 하고 다음에 기계톱을 빌려가지고 한번 또 정리를 하러 와야겠습니다. 일단 제초제도 뿌려야 될 것 같아. 일단 나비가 있네. 잡초도 너무 많아서 제초제를 한번 뿌리고, 일단 오늘 이렇게 계단처럼 만들었습니다. 티가 나나? 그리고 여기 나무를 뱄고, 여기는 되게 아늑합니다. 안에 들어오면 뭐 체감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, 그리고 옆으로 쭉 들어가면 여기 계곡이, 계곡도 아니죠, 개울이죠. 시냇물이 이렇게 사시사철 졸졸졸 흐르고 있어요. 비가 와서 흐르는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조금씩 흐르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쁜 캠핑장을 기대해 주시죠.
Nice nice.
집에 가고 싶은데 비가 며칠 계속 오니까 땅이 질어져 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. 일단 주변에 있는 걸로 좀 해보고.
그대가 찾니 너무 힘들었잖아. <laughs> 한국 노래 아니었나?
우리의 구세주 레카차가 왔습니다. 살려주세요. 아, 저기 보면 물길이 이렇게 와서 일로 빠져. 다음에 와서 요렇게 빠질 수 있도록 물길을 새로 내줘야겠어요. 계속 여기가 물이 고이면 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. 그래도 이런 날 와서 경험하고 수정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네요. 몰랐으면 좋았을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제 땅이니까 이제 고쳐나가 봐야죠.
트렁크 스페어 타이어 넣는데 있나? 거기에 고리 같은 거 뭐 있을 거라던데?
고리?
어, 고리를 빼야 된다는.
탈출 성공했습니다.
Nice nice.